수많은 기술들이 나오고 있는 지금 어떤 분야든 괄목할 만한 기술 발전이 있죠. 경찰분들이 사용하시는 도구 역시 엄청난 기술 발전이 있었고 새롭게 나온 신기술이 대거 등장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보기만 해도 놀라운 경찰 용품 top nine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구 위 Net Gun. 이 총은 그물이 발사되는 총입니다. 버튼을 한번 누르면 길이 삼 점 육오 미터의 그물이 발사되어 범죄자를 포박해버리죠. 두 발 이상을 맞춘다면 더더욱 얽히고 설켜 범죄자가 아주 꼼짝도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탈출하고자 격하게 움직일수록 더더욱 그물에 엉키게 되어 강력한 매듭이 지어진다고 하죠. 근데 이런 사기적인 능력에 도달 사거리도 상당히 높은데요. 최대 십 점 육 미터 거리까지 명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하지만 가격이 약간 창렬, 아니 비쌉니다. 한 개에 칠백삼십 달러, 하나로 약 팔십만 원 정도이죠. 뭐가 이렇게 비싸냐 싶지만 놀랍게도 이거 일회용이 아니라고 해요. 리필용 카트리지만 갈면 또다시 사용할 수 있으며 카트리지 하나당 일 점 육 달러라고 하네요. 하나로 약 이천 원이면 재사용 가능. 물론 펼쳐진 그물은 다시 정리해야 한다고 합니다. 팔 위 Bulletproof Origami. 브리검 영대학교의 공학 교수들이 설계한 접었다 폈다가 가능한 방탄방패 Bulletproof Origami. 번역하자면 종이접기 방탄방패입니다. 이렇게 폴딩해놨을 땐 차 어디에 두더라도 문제가 없을 정도의 컴팩트한 부피를 자랑하지만 펼치면 이렇게 거대한 보호막이 만들어지죠. 이 안엔 두 명에서 세 명이나 들어갈 수 있대요. 기존의 방탄방패는 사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무게를 지녔고 너무 거대한 부피 때문에 휴대성이 많이 떨어졌지만 이 방패는 이십오 킬로그램에 불과하며 공간 차지도 적기에 범용적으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해요. 약해 보인다고요? 무슨 소리? 가장 강력한 권총 총알 중 하나로 대우받는 사십삼 매그넘 총알을 성공적으로 막아 그 기능성을 인정받기도 했답니다. 이 정도면 인정? 응, 인정. 칠 위 BolaWrap. 보통 경찰들이 범죄자로 보이는 사람을 포박하기 위해 많은 힘과 노력이 들어갑니다. 또한 몸을 부대끼는 과정 속 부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 혹시나 상대방이 미리 알아차린다면 아주 아주 곤란한 상황이 펼쳐지죠. 하지만 이 BolaWrap 하나면 이런 상황 끝! 이 점 사 미터의 케블라라는 강력한 섬유를 시속 칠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발사해 맞추자마자 꼼짝달싹 못하게 하는 원격 수갑이거든요. 면도기 하나 정도의 크기라 기습적으로 발사할 수도 있고 최대 칠 점 육 미터까지 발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테이저건은 신체적인 위험이 있어 인권 문제가 대두되었지만 BolaWrap은 조금 다릅니다. 범죄자의 안전도 고려해 만들어져 포박당한 사람은 꼼짝도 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엄청난 고통을 수반하진 않는다고 해요. 보다 안전하게 포박할 수 있어 많은 곳에서 사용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육 위 Holmatro Door Openers. 열리지 않는 문이 있다고요? 걱정 마세요. 도라에몽에 어디로든 문만 있다면 여, 여기가 아니네요. 이 기기만 있다면 그 어떤 문이라도 손쉽게 열 수 있습니다. 문에 이 장치를 고정하고 손으로 펌프질 몇 번이라면 정말 가볍게 문을 열어버리죠. 작동 소요시간도 짧고 최적의 휴대성까지 겸비한 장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보다 더 단단하고 강력한 철문을 위한 장비도 있습니다. 이 거대한 철문까지 열어버리는 위험을 보여주기까지 하죠. 미는 힘이 대략 사 톤이라고 하며 어떠한 문이든 이 총안을 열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 문을 박살내고 가는 것이 아니기에 더 조용하게 문을 열 수 있다고 해요. 이런 장비 하나라면 경찰 작전의 기동성과 은밀함을 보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 위 The Grappler Police Bumper.
자동차 앞에 달아놓는 특이한 범퍼가 있습니다. 신기한 점은 이 범퍼가 도주하는 차량을 아무 피해 없이 속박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냥 이 범퍼를 착용하고 달려가는 차량 뒤에 붙기만 한다면 해당 차량의 바퀴에 범퍼에 있던 줄들이 풀리며 혼비백산으로 엉키게 되고 자연스럽게 바퀴가 불능이 되어 추가적인 주행 자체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멈춰진 바퀴는 마찰열 때문에 결국 펑크가 나게 되죠. 이러한 기술은 안전하게 도주 차량을 멈추게 할 수 있어 많은 곳에서 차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백칠십 건 이상의 현장에서 사용되기도 했고요. 안전하게 포박한다라 정말 대단하죠. 사 위 Modular Vehicle Barrier, 엠브이비라고 불리는 이 조형물. 만약 이 조형물 위로 자동차가 달리게 되면 지나가는 순간 자동차의 물리적인 힘으로 인해 엠브이비가 작동됩니다. 그 뒤 자동차를 하늘 위로 띄워버리죠. 이 과정 속 차량의 속도는 대폭 감소되고 자동차 밑바닥에 엠브이비가 끼워지면서 더 이상의 운행이 불가하게끔 만듭니다. 영상 속 실험용으로 사용된 차량은 울퉁불퉁한 길도 무리 없이 다니는 트럭들인데 이 정도라니 일반 승용 차량들은 어떻게 될지 감히 상상도 되지 않네요. 그리고 이 장치는 한 개당 이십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 사람 한 명이서 별도의 도구 없이 설치가 가능하기에 이천삼 년부터 미 육군, 에프비아이, 일본 경찰 등 전세계 도시 및 전투지역에 수만 대가 배치되었다고 해요. 삼 위 루모! 세계 최초의 자율 에이아이가 탑재된 보안 로봇 루모! 귀엽게 생긴 친구지만 수많은 기능이 있는 로봇이기도 하죠. 인공지능을 탑재해 혼자서 자율적으로 순찰을 도는 아주 똑똑한 로봇이며 탑재된 카메라는 사람을 감지 및 식별하기도 특정 활동까지 감지가 가능합니다. 거기다 범인을 지정하면 계속해서 따라가는 기능까지 있죠. 님보의 시야는 실시간으로 영상 공유가 가능한데요. 이를 토대로 정말 위험한 상황 속 인력의 투입 없이 옵저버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다고 해요. 저거 방지턱은 넘겠나 싶겠지만 거칠거나 고르지 않은 포장도로 그리고 과속 방지턱에도 굴하지 않고 잘 넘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사람이 타고 다닐 수도 있다고 해요. 로봇이다 보니 쉬지 않고 순찰을 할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강점까지 존재하는 인공지능 로봇 루모! 앞으로의 대활약이 기대되는데요. 이 위 프로스파이크 Police Stinger. 이 가방 하나면 도주하는 차량 바퀴에 구멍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땅바닥에 고정을 한 뒤 리모컨을 한 번만 누르면 구십육 개의 스파이크가 달린 알루미늄이 뾰로롱 하고 나타나죠. 이를 밟고 지나간 자동차는 보통 이백 미터 이내에 바퀴의 바람이 모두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버튼을 다시 누르면 이 스파이크들이 빠르게 회수되기에 추격하는 자동차들에게 피해를 최소화하기까지. 와, 이건 다시 봐도 신기하네. 특별한 유지보수가 필요 없고 이십사 킬로그램이라는 아주 가벼운 무게를 지니고 있어 네덜란드 경찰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 위 두바이 Police Hoverbike. 자동차가 많이 막히는 길이거나 여러 지형지물이 있는 경우 경찰차의 경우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오토바이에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진짜 날아다니는 오토바이거든요. 최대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날 수 있으며 최대 삼백 킬로미터의 거리를 비행할 수 있어 육상 차량으로는 도저히 따돌릴 수 없는 최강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두바이 경찰과 정식 계약을 해 현재 개발되고 있는 호버바이크를 소개합니다. 비행 중 사고 등 아직까지 애로사항이 조금 있지만 만약 상용화만 된다면 검거율이 엄청날 것 같지 않나요? 참고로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이천십팔 년도의 영상입니다. 지금은 얼마나 발전했을지 감도 안 오네요. 아무튼 이 호버바이크는 한 대에 십오만 달러, 하나로 약 일억 칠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기기의 등장은 점차 드론의 시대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체감하게 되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신기술들을 보니 세상이 바뀌고 있다는 것들을 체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드론 이야기를 찾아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런 세상에 뒤처지지 않게 정말 공부 많이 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정보들 많이 많이 뿌려드릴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말차님들 오늘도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뿅!